실제 시험처럼 제한 시간 내에 문제를 풀어보세요.
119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마드림 박수진 강사입니다. HSK 5급 쓰기 1부분 문제. 앞선 문제의 정답으로 어떤 걸 선택하셨나요? 만약 여기 나와 있는 이 문장을 선택하셨다면 정답이 아닙니다. 이 문제는 사실 난이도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 단어도 어렵고 문장도 이렇게 길거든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오렌지색 표시가 된 正确라는 단어의 쓰임인데요. 어렵지 않아요. 이러한 단어의 쓰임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이미 초급 단계에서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단어가 조금 추상적으로 레벨이 높아지고 문장이 길어졌기 때문에 잠시 보이지 않으셨던 거예요. 자, 제시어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짚어드릴게요. 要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注意라는 단어는요. 유의하다, 조심하다, 주의하다, 신경을 쓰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学汉语 중국어를 배우다, 一定 반드시, 正确 정확하다 라는 의미의 형용사, 使用标点 문장부호를 사용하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 여러분들이 놓치신 부분 짚어드리면은요. 먼저 문장 전체의 구조를 살펴봤을 때 주어는 이거예요. 学汉语 중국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는 一定要 반드시 뭐뭐 해야 합니다. 뭐 해야 됩니다? 注意 신경을 써야 됩니다. 무엇을? 문장 부호를 사용하는 걸 이렇게 기본적인 문장 구조를 잡으실 수가 있고요. 正确의 위치가 문제인데 이음절짜리 형용사는요. 동사 앞에서 그 자체가 부사어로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단어 있어요. 노력하다, 努力. 열심히 공부하다, 努力学习라고 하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동사 앞에서 부사어로 바로 붙어 쓸 수 있는 특징을 생각하면 여기 나와 있는 동사가 두 개예요. 바로 신경 쓰다, 주의하다, 注意하고 사용하다, 使用이 되겠죠. 그렇다면 여기 아니면 여기 위치한다라는 거거든요. 의미를 따져보셔야 돼요. 정확하게, 명확하게 주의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틀리지 않게 사용해야 되는지.
틀리지 않게 사용하도록 신경을 쓰다 여야 됩니다. 명확하고 정확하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명확하고 정확하게 사용하다 라고 하셔야 된다라는 것. 문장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위치가 이렇게 여러 개인 경우에는요, 가장 자연스러운 의미로서 위치를 잡아주셔야 돼요. 잠시 그 부분이 보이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부사어는 술어 앞에 온다라고 외우셨던 분들은요, 이 문장의 술어가 注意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注意 앞에 부사어 써야지 이렇게만 생각하세요. 근데 사실 부사어 성분은요, 술어가 아닌 요 목적어 안에 들어간 곳에서도 그 힘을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부사어는요, 어디 쓴다? 술어인이 아니라 동사 형용사 앞에 쓴다. 이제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왜냐? HSK 5급을 이제 들어오면은요, 문장이 길어지기 때문에 문장 안에 동사가 술어인 역할도 하고 또 다른 동사가 목적어 안에서의 역할도 하고 어떤 또 동사는요, 주어 안에 들어가 있기도 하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그 모든 동사마다 부사어가 앞에 다 붙을 수 있는 거거든요. 때문에 문장 전체 의미를 명확하게 파악하는 연습 이제는 필요합니다. 그럼 정답이 되는 문장 같이 살펴볼게요. 学汉语 중국어를 배울 때에는 一定要 반드시 해야 합니다. 注意 신경 써야 됩니다. 어떤 것을 正确使用标点 문장 부호를 정확하게 사용하도록 그렇게 신경 써야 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장이 길어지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확한 해석을 안 하시고 대충 이런 의미겠다라고 넘어가시는 습관이 들였을 경우 이렇게 정답을 놓치실 수 있습니다. 문장 어떻게 보세요? 정확하게 분명하게 해석할 수 있도록 그렇게 보세요. 자, 여러분 그럼 아직 가지 마세요. 2음절 형용사가 문장 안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어디 어디에 위치할 수 있는지 제가 살짝 짚어드릴게요. 2음절 형용사는요, 문장 안에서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 자체가 술어로 쓰일 수 있지요. 很努力,很努力. 매우 노력하다 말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관형어 성분이 될 수 있어요. 努力的孩子, 노력하는 아이. 또 하나는요, 술어인 동사 앞에서, 그런데 이 동사는요, 술어가 아닐 수도 있어요. 문장 안에 작은 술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동사 앞이다 라고 기억하시는 것이 더 쉬우실 겁니다. 努力学习, 열심히 공부하다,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
형용사는요, 술어 역할도 할 수 있고 명사 앞에 관형어 역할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동사 앞에서 부사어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 正确라는 단어로 한 번 더 볼까요? 很正确, 매우 정확하다. 正确的答案, 정확한 답안. 正确使用, 올바르게, 정확하게 사용하다. 이렇게 다양하게 쓸 수 있네요. 문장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는 문장 전체의 의미를 명확하게 파악하시고 결정하셔야 됩니다. HSK 5급은요, 문장이 추상적이고 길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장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않고 대충 이런가 보다 라고 넘어가는 습관을 들이면 이렇게 문제를 풀 때 실수하실 수 있거든요. 그 부분 유의해 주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빠이빠이.
学汉语一定要注意正确使用标点。学汉语一定要注意正确使用标点。学汉语一定要注意正确使用标点。